설거지할 때도 불편하겠다. 어, 이게 이렇게 다 설거지 해주세요.
그치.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푸들커플이에요. 자, 오늘은 또 저희가 어떤 걸 준비했냐면 임산부 체험하는 거를 대여를 한번 해봤어요.
자, 네.
그게 하루 이렇게 대여할 수 있더라고요.
음.
제가 아직 미혼이지만 결혼 안 했지만 임산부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아까 보니까 엄청 무겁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생각보다 진짜 엄청 무거워요.
아니, 소연이 몸이 되게 왜소한데 이거를 어떻게 들까? 난 걱정이 들어요, 사실.
괜찮아요. 그러면 임산부들은 얼마나 대단하신지 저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건 맞아. 음.
아무튼 그래서 이거 한번 입어보고 오늘 하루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입고 나와볼게요.
Let's go 씨!
Let's go 싱! 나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어, 근데 뒤, 뒤에 착용해야 돼요.
아 맞다.
잠시만요.
진짜 엄청 무거워요. 돌덩이 같아요.
와, 잠시만.
돌덩이. 너무 꽉 조이지 마요. 살짝, 어, 그 살짝 그 정도가 좋아요.
잠시만.
근데 꽉 조여야 괜찮은 건가?
헐렁거릴까? 나 걱정 들어서.
아 그래? 그럼 꽉, 꽉 조여줘.
아, 일단은 한번 해보고 괜찮은지 보고 그 다음에 꽉 조이든지 약하게 조이든지 할게요.
네.
됐다.
네. 자, 이제 요 위에 이렇게 원피스를 한번 입어볼게요. 잠시만요. 여기 이렇게 한번 입어볼게요.
어, 이건 언제 산 원피스야?
작년에 많이 입었던 건데요. 찰씨, 찰씨. 찰씨, 합이 안 맞아. 찰씨 아주 해줘봐. 이거 좀 입혀줘봐.
아니, 야, 안 될 것 같은데?
찰씨.
다른 거 없어? 안 돼, 안 돼.
안 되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또 있어요?
네.
이거는 이렇게 입는 건가요?
이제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저 지금 말이 없어졌어요.
자, 소연씨. 앞뒤가 뭔지 몰라요. 그냥 입어요. <laughs> 잠시만.
아, 저 립스틱 묻었어. 너 때문에 여기 안에.
안에는 괜찮아. 앞에가 어디야, 이거? 벌써부터 힘들면 어떡해.
어디를 앞뒤를 체크해야지.
<laughs> 입어봐야 알지.
이렇게.
잠시만요. 괜찮아?
어때요?
와, 배가 갑자기 엄청 커졌어요.
대박이다.
오.
진짜 엄청 무거워요.
소연이가 덩치가 커졌어요.
그리고 제 가슴이 너무 내려왔어요.
<laughs> 이거는 사이즈가 좀 커서 그런 것 같아.
이게 사이즈 조절을 못했어. 사이즈 조절한 거 없었어?
어, 없었어. 위에 올리고 이런 건 없어.
아, 이게 좀 큰 거 같나 봐.
어, 그러니까 자기가 몸이 조금 왜소해가지고.
혼탕아.
<laughs> 지금 딱 찼을 때 느낌이 어때요?
일단 어깨가 너무 아프고요. 배를 내밀고 있어야 돼요.
네네네. 아, 내밀어 지, 막 진 느낌이지.
어, 내밀어줘. 일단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
네. 그리고 오늘 좀 집안일이 밀렸거든요.
아, 주원이.
여기 설거지도 해야 되고 빨래도 저 산더미처럼 쌓여가지고.
제가 해야죠. 자기 힘든데.
아, 같이 해요.
자기, 자기 이제 여기 애기가 있는데.
그래도 제가 체험하는 건데. 음.
<laughs> 왜 갑자기.
이름 뭘로 지을까?
아니, 처음엔 태몽, 이 뭐라고 하더라? 그 가짜 이름 짓잖아.
그 애칭.
야, 애칭.
아.
처음에 뭐라고 지었지?
처음에 땡땡아.
응. 댕댕이는 강아지잖아, 뭐야.
우리가 푸들커플이니까.
<laughs> 푸댕이라고 해, 그냥.
라고 할게.
아, 일단 그러면은 소연이가 무거워져가지고 좀 앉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어, 앉아볼게요.
어, 어. 네네.
아, 앉으니까 훨씬 나아요.
음. 아, 훨씬 나요?
앉으니까 훨씬 낫다.
어, 진짜 임신한 것 같아.
진짜로?
어.
이런 느낌이구나. 어머, 진짜 우리 엄마 대단하다.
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얼마나 힘들었을까. 저 엄살이 많긴 하지만 그 엄살 속에 있는 솔직함이에요.
<laughs> 오가 아픈 건데 자기는 십이 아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오늘 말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걱정하지 마.
<laughs> 알지?
난 솔직해.
어, 먹을 것도 좀 먹고 합시다.
알겠어요. 나 햄버거 먹고 싶은데?
햄버거?
응.
어, 햄버거 시켜요.
햄버거를 먹자, 우리.
좋아요. 저는 햄버거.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고 앉아있었잖아.
음.
진짜 힘들어.
어디가 막 아파?
배가 너무 아프고 너무 무거워서 허벅지 쪽이 너무 이게 받치고 있으니까 허벅지 그 거기 쪽.
아, 주... 음, 음. 아, 맞네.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아니, 솔직해야지. 제가 햄버거를 시켰는데 햄버거가 아주 푸짐하게 왔어요.
이거 아까 우근 씨 오기 전까지 이렇게 계속 하고 있었잖아. 어떤 느낌이야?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움직임이 좀 최소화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음. 아, 아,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옷이
네. 아, 옷을 왜 갈아입었냐면 사실 제가 오늘 생이 터졌거든요.
네.
밥 먹고 보니까 여기 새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다시 또 갈아입었어요.
아, 근데 이 옷이 훨 낫다.
아, 진짜로?
어, 정말, 와, 배가 진짜.
와. 네. 아, 푸딩이 집안일이 밀려있으니까 설거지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제가 해도 되는데 괜찮겠어요? 같이 할까요?
어, 그래요. 같이 해요, 설거지.
네. 일단 그러면 제가 닦을게요.
음. 네?
네.
확실히 이게 배가 닿으니까 설거지할 때도 불편하겠다.
어.
어, 이게 이렇게 닿아.
그치. 다음에 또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설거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 장난이고 한번 같이 해요. 자기가 허리 안 아파? 이렇게 껴서 하니까?
어. 난 괜찮아. 자기가 더 무거울 것 같은데?
나는 괜찮아, 생각보다. 자기야, 뽀드득 해야 되는데, 뽀드득.
아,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했어.
응, 잘했어.
아까 처음에.
둘이 하니까 또 금방 끝나네.
그니까. 얼마 없었어, 그리고 또. 자기야, 이럴까 봐.
와, 근데
혼자 나 지금 자리가 없어. 그래. 아, 진짜.
말하지. 닿으니까 힘들다. 끝! 아, 설거지가 이렇게 힘든 거였어?
배가 더 불렀는데?
<laughs> 아까 밥 먹어갖고 그래.
<laughs> 음.
이게 계속 배가 닿으니까 신경 쓰게 되고 너무 무겁고 서 있는 것조차가 너무 힘드네.
맞지?
그러면 지금 빨래가 엄청 쌓여있거든요.
음. 네.
오늘 집안일 하는 날이에요. 빨래를 한번, 아, 여기 자꾸 만지게 돼. 빨래를 한번. <laughs> 귀여워.
<laughs> 네, 빨리 하러 갑시다. 내가 한다는데 왜 자꾸 자기가 해?
아니, 체험해야지.
<laughs> 아, 그런가?
이게 체험이 아니야. 끼는 것도 하나의 체험인가?
그럴 수도 있지.
어, 잠시만요.
왜? 알았어.
주지 마요. 저 이거 하나 치워봐요.
알았어, 알았어.
하나 빨리 하나 치워봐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저는 빨래를 다 구분하거든요. 이게 허리를 숙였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
숨차요.
숨 쉬어요? 도와줄까?
이거 누구 거야?
아, 그건 내, 내 거야. 내 거야.
일단은 빨래 돌리고 한번 봅시다. 진짜 힘드네요.
아니, 땀 왜 갑자기 땀 닦아?
진짜 힘드네.
아, 개 귀여워. 아니, 땀 안 흘렸는데.
더워요.
땀 닦아. 아, 존나 웃겨. 잠시만, 잠시만. 아, 땀 안 흘렸어.
땡아, 엄마 빨래 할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빨래하는 동안 자버렸어요. 생리통까지 겹치고 해갖고 아팠어가지고 잠깐 내려놨었어요. 그래서 근데 잘 시간 메고 하면 되지 않을까.
네.
지금 빨래 다 됐거든요, 또 아침.
맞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알겠어요.
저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긴 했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잘씨 착용해주세요.
네. 우와. 우와.
아, 이게 맨살에 하면 안 된다 해갖고 어쩔 수 없어.
응. 이거 생각보다 무겁다, 소연아.
많이 먹었지?
응.
오메.
너무 무겁다.
그치? 이거 대박이지?
오, 진짜 엄마가 되는 과정이 진짜 대박이다.
그러니까요.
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 저게.
오, 맞아, 맞아.
어. 난 체감상 이십 킬로그램.
응. 아, 저기한테는 더 무겁지. 나한테도 이 정도인데, 지금.
너무.
네.
<laughs> 아니.
네.
아니. 양아치야.
아, 양아치 아니에요.
괜찮으세요?
예. 근데, 어, 칠 개월이에요.
아, 몇 개월 되셨어요? 칠 개월이요?
네.
아이고, 한참 힘드실 때네.
어떻게 알아요?
그냥 눈치껏 아는 거죠.
아, 그래요?
이게 뭐예요, 요게 애기?
푸딩이요.
이게 왜 이렇게 귀여워요?
아, 원래 귀여워요. 애기 몇 살이에요?
제 애기요? 제 애기 지금 여덟 살이에요.
네.
저, 저희 집 애기 하면 이제 백분형이라고 애기하면 있는데 <laughs>
그쪽이 한 스물아홉 대 보이는데 무슨 스물여덟 살이에요. <laughs>
제가 좀 많이 동안이에요.
야, 이거 대박이다.
아이고. 그치?
와. 와, 와, 네.
앉아있는 것도 힘들고. 뭔가 느껴지죠?
아, 확실히 느껴요. 다리도 저리고, 허리도 아프고.
그럼, 어? 맞아. 허리가 진짜 아파요.
남편분들도 체험하는 좀 좋은 경험일 것 같아요.
어, 진짜.
어, 딱 느껴져.
이게 말로만, 아, 이거 힘들지, 힘들지, 이거랑 다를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몸으로 느끼는 게 확실히 달라.
솔직하게 말해서. 음, 빨리 갭시다, 얼른, 얼른.
아, 알겠습니다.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저희가 임산부 체험을 한번 해봤는데 아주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아, 진짜 이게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가지고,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우리 엄마가 얼마나 또 힘들게 날 낳았나 이 생각도 들고 뭐 그렇게 생각하게 되잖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진짜 대한민국 모든 세계 어머님들 진짜 다 최고입니다. 와, 진짜.
맞아, 엄마들 다 최고예요, 진짜.
맞아요. 느끼니까 이게 달라.
어, 뭔가 느낀 게 달라요, 확실히.
맞아요.
저희 영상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